네, 안녕하세요. 아는내과TV의 내과 전문의 유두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또 프로젝트 첫 번째 프로젝트의 만성질환 파트에서 또 새로운 질환도 같이 좀 다뤄보려고 하는데 이상지질혈증이라는 파트예요. 그래서 고지혈증이라고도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이 파트도 굉장히 또 중요한 파트죠. 왜냐면 동맥경화와 다이렉트로 연결돼 있고 이 병도 약간 고혈압처럼 이 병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결국에 이 병이 진행돼서 발생하는 심장질환이나 뇌혈관질환, 뭐 말초혈관질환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조금 심도 있게가 아니라 아는 내과 스타일로 간단하고 핵심적인 부분만 간추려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는 한국 이상 지질혈증에 대한 진단 기준인데 이 우리나라 임상진료지침 홈페이지 가면 다 다운받으실 수 있고 여기 보시면 이상지질혈증, 이상지질혈증 하는데 어떻게 진단을 내리느냐, 고혈압처럼 이것도 명확하게 140에 90이라는 그런 고혈압의 수치처럼 주어져 있어요. 그래서 진단 기준은 수치에 따라서 하는데 총 콜레스테롤이 240 이상이거나 아니면 LDL 콜레스테롤이 160 이상이거나 아니면 중성지방이 200 이상이거나 혹은 HDL 수치는 40보다 아래일 경우에 이제 이상 지질혈증이라고 진단하는데 왜 하필 고가 아니라 이상이냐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HDL은 고가 아니잖아요. 낮아요. 그러니까 낮으면 오히려 더 안 좋기 때문에 높으면 HDL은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을 청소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LDL 콜레스테롤이 높은 게 문제지 HDL 콜레스테롤이 높은 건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이 이상지질혈증이라고 한다는 것은 낮은 HDL 수치도 질환군으로 생각해서 치료를 하겠다라는 그런 컨셉이 담겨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진단 기준은 이 네 가지 카테고리 중에 하나라도 충족할 경우에 진단을 내리게 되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보시면 토탈 콜레스테롤이 예를 들어서 250이에요. 그러면 240보다 이상이기 때문에 이는 이상 지질혈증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여기 보시면 주목할 점이 HDL이 120이나 돼요. 그러면 이건 굉장히 좋은 수치잖아요. 근데 이걸 통해서 우리가 착안해야 될 점이 아, 이 환자가 이상 지질혈증이기 때문에 치료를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대답은 X예요. 왜냐하면 LDL 수치가 계산해보니까 94밖에 안 되고 HDL 수치도 120이나 되기 때문에 이 환자는 오히려 스타틴을 씀으로 인해서 얻는 이득이 스타틴을 쓰지 않고 좀 경과 진찰하는 그 이득이 더 크기 때문에 일단은 지켜보는 게 맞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고지혈증하고 이상지질혈증 용어가 참 헷갈리시죠. 근데 고지혈증은 제가 내린 결론은 LDL 수치에 조금 더 집중하는 그런 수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한테 좀 더 친숙한 단어이고, 그렇기 때문에 외래 환자분들께 LDL 수치가 얼마고 뭐 이런 의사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친숙하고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단어여서 저는 외래에서 환자들 설명할 때는 고지혈증이라는 용어를 더 많이 쓰고, 이상지질혈증은 LDL뿐만 아니라 HDL 수치도 고려하겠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좀 어떤 학회 활동이라든지 아니면 뭐 의사들끼리의 소통을 한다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이상지질혈증이라는 용어가 더 적합해 보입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좀 생각해 볼 주제는 우리가 이제 LDL 수치가 중요하잖아요. 이상지질혈증에서는. 왜냐면 LDL 측정값을 가지고 치료 여부를 결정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LDL은 측정값과 계산값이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그냥 혈액검사에서 LDL 수치 뽑아가지고 그 LDL 수치를 확인해서 검사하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하지만 무조건적으로 LDL 수치를 다 검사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 심평원 기준으로 초진 환자 대상으로 우리가 lipid profile을 낼 때는 LDL 수치는 보험이 안 돼요. 왜냐면 total cholesterol, TG, HDL을 통해서 공식이 있잖아요. 프리드웰리 무슨 공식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통해서 우리가 LDL 값을 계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200 미만일 경우만 성립하고 200 이상부터는 LDL이 저평가되기 시작하는 그런 양상을 띠거든요. 그래서 실제 어떤 사례가 있는지 볼게요. 어떤 환자가 lab을 했는데 LDL 콜레스테롤이 250이고 TG가 500이고 HDL이 30이에요. 그럼 계산하면 LDL이 120이 나와요. 근데 측정값은 150이에요. 실제보다 저평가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계산을 했는데 환자가 오히려 저 LDL 수치가 좋으니까 약 안 먹어도 되겠네요 라고 물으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TG가 높다라는 전제하에서는 아, 이 환자 LDL 수치를 다시 한번 혈액검사 피 뽑아서 봐야 되는 그런 환자구나 라고 알고 계셔야 돼요. 아니면 우리가 LDL 수치가 높은데도 약을 못 쓰고 환자를 놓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